네, 일단 제 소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오산 마을교육공동체 실무자 상담을 하고 있는 박창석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오산마을 교육공동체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오산마을 교육공동체는 2020년 9월 달에 오산시에서 조례를 만들어줬습니다. 조례를 만들어서 그거 근거로 지원센터가 만들어지고요. 그 지원센터가 이제 작년 9월 달에 출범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출범 이후에 이제 마을 교육공동체를 저희가 조직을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올해 1월 달에 조직을 모집을 해갖고 1년 동안 1월부터 12월까지 활동을 계획을 하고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활동으로는 이제 1월 달부터 4월 달까지는 이제 마을 주민분들 교육 위주로 좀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마을 교육 공동체가 뭔지 간략하게 동네 방네마다 돌아다니면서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4월 달에 학교별로 교장 교감단 협의회를 또 거쳐서 학교에도 홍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을 교육 공동체가 뭔지 왜 필요한지 설명을 하고 같이 합시다, 함께 합시다 라고 설득을 해갖고요. 4월 달에 이제 이렇게 조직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이 조직을 구성하고 나서 이제 조직별로 올해 활동을 쭉 했는데요. 활동 내용은 여기 전시되어 있는 거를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올해 저희가 이렇게 조직을 해서 이제 활발한 활동은 저희가 올해는 못했습니다. 계속 교육하고 활동거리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기획을 하고, 우리 마을에 필요한 것들, 진정한 마을 교육 자치, 스스로 주민들이 필요로 한 것들, 기존의 교육들은 위에서 국영수, 흔한 말로 입시 위주의 교육이었는데 그것이 아니라 풀뿌리, 우리 지역에, 우리 동네에 필요한 것들, 우리 주민들이 원하는 것들, 우리 시민들이 원하는 것들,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동네 주민분들이 스스로 고민하고 만들어가면서 동네 분들이 하기에는 좀 부족한 부분들은 이제 학교에서 좀 채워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학교에도 그래서 홍보를 한 거고, 학교 선생님들도 올해 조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제 활발하게 지역에서 필요로 하는 활동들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